영생의 길 생명의 말씀. 너희도 온전하라. 마태복음 오 장 사십팔 절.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누구처럼 온전하라 하십니까? 당대에 온전했던 노아처럼 완전하라 했나요? 욥처럼 온전하라 했나요? 아니면 아브라함처럼인가요? 아닙니다. 인간을 우리에게 표준으로 주신 적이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의 믿음의 대상으로 하나님의 을 대상으로 소개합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이 내용을 예수님께서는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마태복음 오 장 사십팔 절. 너희 아버지의 의로우심 같이 너희도 의로워라. 즉 예수님처럼 되라. 이것이 성경이 가르치는 참 복음입니다. 사도 바울이 무엇을 믿으라 했나요? 예수님이 의로우심처럼 우리로 그 의로우심을 믿으라 하셨습니다. 그렇게 의로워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이 내용을 어떻게 소개합니까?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자 하나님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서 거룩하라. 베드로전서 일 장 십오 절. 오늘날 가짜 복음이 얼마나 난무하고 거짓 사기꾼 선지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보이시나요? 제자 요한은 이 복음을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게 하느니라. 그 예수님과 우리 죄를 없이 하려고 나타나신 바 된 것을 너희가 아나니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도 못하였고 그를 알지도 못하였느니 자녀들아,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의를 행하는 자는 그의 의로우심 같이 의롭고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 일, 죄를 멸하려 하심이니 요한일서 삼 장 삼 절에서 팔 절. 예수님도 바울도 베드로도 요한도 동일한 복음을 소개합니다. 그런데 오늘날 가짜들은 이 복음의 의를 소개합니까? 그래서 믿음으로 죄를 안 짓는 예수님처럼 되는 것이라 강조합니까? 죄 지으면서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다 성경이 그리 가르칩니까? 아니요. 가짜 신학이 속이고 미혹하여 가짜 예수를 믿게 하여 라오디게아 교회를 지옥으로 끌고 갑니다. 당신은 어떤 복음을 믿고 전하나요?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샬롬.